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은 천정내열 사제를 해볼 겁니다. 근데 이제 요청해주신 분이 두 분이 계신데 두 분이 되게 보내주신 덱 리스트가 조금씩은 달라요. 그래서 하나하나 더 해보고 좀 더 좋은 쪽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두 가지를 다 해볼 거고요. 처음 해볼 덱은 순이님이 만드신 천정내열 덱입니다. 이게 보편적으로 좀 알려져 있는 천정내열 덱이죠. 일단은 천정내열 사제는 드로우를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드로우를 보는 데서 힘을 많이 얻어요. 그래서 내면의 열정은 필요 없고 중력골 성직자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성직자 내주고요, 1턴에.
진실은 죽음 안에
어우, 켈레소스가 나왔어요. 그러면 셀 치고 영웅능력을 사용해서 드로우를 봐놔야죠.
그러죠.
이러면 진짜 이득이에요. 전 드로우 또 볼 수 있으니까요. 천정내열의 사제의 강함은 드로우로부터 나온다.
그러죠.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드로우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보호막을 여기다 걸 수는 있는데요. 지금 라이라도 있고 광명의 정령이 있기 때문에 한 이 두 카드와 연계해서 보호막은 나중에 써볼게요. 굉장히 까다로운 카드죠, 거미폭탄. 상대방은 죽음의 메아리 사냥꾼인 것 같은데 이거 하나의 대규모 무효화 쓰긴 너무 아깝고요. 보호막 사용해주고
그러죠.
또 드로우 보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드로우 보면 돼요. 드로우는 많이 볼수록 좋아요. 패가 터지지 않는 선에서.
네 약점이 곧 최후가 될 거다.
여기서 그럼 마녀숲 불곰을 내고 16을 시키도록 합시다. 마녀숲 불곰이 죽으면 이제 암흑의 환영에서 영원한 족쇄를 찾을 거예요, 제가.
결속, 정확, 완전.
암흑의 환영을 사용하고요. 암흑의 환영에서 영원한 족쇄가 나왔어야 되는데 나오질 않았죠. 암흑의 환영 한 번 더 골라보고요. 안개화염술사 한 장 내고 여기서 이렇게 암흑의 환영으로 영원한 족쇄 골라놓읍시다. 이러면 교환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라이라로 한번 사기를 칠 타이밍인 것 같기도 해요. 일단 교환을 해주고요. 라이라와 악명의 정령. 라이라 체력을 올려봅시다. 여기서 내면의 열정을 쓰긴 조금 아깝죠.
내 무리가 널 끝까지 사냥할 거다.
또 적자
길들여 보시게.
용술사 대규모 부여와 교환을 되고요. 상가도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사용해서. 이러면 이건 명치 때려야죠. 굉장히 강한 카드를 냈어요. 기호 붙인 추적자로. 영원한 족쇄로 마녀수불곰 소환시키고
어둠의 꼭두각시가 되어
이렇게 갑시다. 아무래도 이걸 큐브로 먹지 않을까요? 한 장 더 있네요. 데빌사우루스가. 양초화살까지. 뭐죠 이거? 이 비효율적인 교환은 뭐죠? 굉장히 뭔가 교환이 비효율적이었어요. 일단은 이 필드 다 정리해 놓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다 교환 될 것 같고요. 할 수 없이 여분팔 발라서 또 봐주고요. 이것도 교환합시다.
명령에 따라.
잼멍울 괴물과 전기로봇으로 틀어 막아요. 일단 지금 천상의 정신이 좀 나와야 킬각을 보는데 전혀 나오고 있질 않네요. 왕크루시아 나왔습니다. 잡아줘야 되는 카드거든요. 또 드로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다친 사람 있나요?
까지 내고 마법진을 쓰면은 드로우 2장 볼 수 있고요. 영원한 족쇄로 횡사제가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드로우를 봐야 돼서. 영의 정령도 아직 안 낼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내고요.
TC130 정신분열기 작동!
어우, 검기 뺏겼어요. 검기 뺏기는 건 괜찮아요. 아직은 괜찮은데 마키나의 영혼사제랑 피해 마법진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파요 이거.
이러면은 필드 일단 싹 정리해야겠죠? 안에서 더 많은 파를 여기에다가 발라주고요.
이러면
그리고
저
명치 치고요. 아키나이, 피해 마법진 이런 식으로 싹 다 정리하면서 영웅력 여기에 사용해 줄게요.
거머를 받아들여.
상대 큐브 있었네요? 왜 큐브를 안 썼죠, 상대방? 이러면 이제 마녀수 불곰을 내야겠죠? 마녀수 불곰을 내주고 남북의 환영으로 영원한 족쇄 고르겠습니다. 여분파를 발라 놓을게요, 여기. 천사의 정신이 다 나왔고요. 영원한 족쇄를 써봅시다. 무슨 카드가 나오나. 천자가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
꼭두각시가 되어라.
영웅력 깍 훔치기 할게요, 지금. 어우, 나쁘지 않아요. 제가 잘 훔쳤어요, 방금.
내 고통을
이렇게 교환해 줍시다. 여기서 그냥 내면의 열정 쓸게요.
카드가 거의 없습니다.
내면의 열정. 마녀수 불곰 또 있고요, 저는. 더 많은 파를 여기에 발라서 부활벽 뚫어버리면 되죠. 힐러 안 잘리게 해주고요.
명령에 따라.
다음 턴에 천정천정 내면의 열정 킬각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덱을 돌릴 때 제일 중요한 점은 드로우 사이클을 빨리 뽑아서 드로우로부터 힘을 얻어야 된다는 거. 지금 보시면은 덱에 한 장밖에 안 남았죠. 상대방은 8장이나 있는데, 이러면 다음 턴에 천정 천정 내면의 열정으로 킬각 나오죠. 세게 세게 때려봅시다. 결국 포기한 것 같아요, 상대방. 빨리 해야죠. 이거 나갈 수도 있으니까. 천정 천정 세게 한 대 때립시다. 야, 타격감 48대. 이런 거죠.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되고요.